자, 가보겠습니다. 25번이고요. 아마 오늘의 마지막에 될 것 같은데 도표니까 슉슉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자, 일단 내용은 뭐냐? 이유. 사람들, 뭐 고기를 적게 먹는 사람들의 이유 또는 고기를 안 먹는 사람들에 대한 이유. 어디에서? 2018년 영국에서. 오케이? 여러 가지 이유가 나오네. 사실 도표는 출제율이 뭐 높진 않지만은 어떻게 나올 수 있냐? 나온다면은 서술형으로 나와, 서술형으로. <laughs> 서술 아니면 어법.
이 서술형만 6, 7문제래요.
그래서 그 용문고랑 <laughs> 작년에 경신고가 나왔어요. 아주 어이없게 나왔어. <laughs> 그래서 이거 주고 영작하시오 이렇게 써 막.
네?
이런 식으로 한글 주고
어떻게 못해요?
할 수 있죠. 할 수 있어. 자, 가볼게요. <laughs> 자, 그래프. 자, 위에 있는 그래프는요, 보여줍니다. 뭐? 연구 결과를 보여줍니다. 이유에 대해서. 뭐? 사람들, 어떤 사람들? 관심이 있는 사람들, 고기를 적게 먹는 사람들, 또는 이런 사람들, 뭐? 고기를 안 먹는 사람들, 어디에서? 영국에서 2018년도에. 괜찮죠, 여기까지? 자, 내용 괜찮고. 일단 사람들이 역시 뭐 하는 거야? 관심을 느껴야 되는 거지. 그쵸? 여기에 뭐 한대? interesting 안 돼요. 그 다음에 those, 여기서도 뭐뭐한 사람들일 거 아니야, 그쵸? 여기도 뭐뭐한 사람들입니다. 고기를 안 먹는 사람들 이거잖아, 지금. 그쵸? 여기에 생략된 거 뭐예요? Who are 정도가 되겠네? 주격 플러스 비동사의 생략의 원리지 않을까, 얘들아? 그쵸? 그대로 가보시면은 자, 그대로 가보시면은 자, 이런 그룹에 대해서 이런 사람들의 그룹, 어떤 사람들? 이런 사람들의 그룹에 대해서 자, 처음 나온 거는 덜 먹는 사람들, 오케이? 고기 덜 먹는 것에 관심이 있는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는요, 건강이라는 게 가장 큰 동기부여였대요. 그렇게 하는 데 있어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에 있어가지고, 이거 뭔데?
고기 적게 먹는 거임. 그쵸? 그들이 고기를 적게 먹게 된 이유가 뭔데? 가장 큰 이유? 건강 때문임. 오케이? 그래가지고 고기 덜 먹는 사람, 연한색 가장 큰 거? 아, 건강 이 얘기야 지금. 됐죠? 넘어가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3번 문장. 자, 고기를 안 먹는 그룹에 대해서는요. 자, 동물, welfare 복지죠, 복지? 동물 복지가 account for 하고 있대. account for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본문의 은행 계좌 개념이었지만은 이 친구가 for로 써가지고 하나의 숙어처럼 쓰일 때가 있거든요. 자, 기본적으로는 그 설명하다. 하지만 뒤에 수치가 나온다? 무조건 차지하다. 뒤에 수치가 나올 때, 뒤에 수치가 아닌 다른 게 나올 때, 이 정도 차이 보시면 될 것 같고, 동물복지가 차지한대. 가장 큰 퍼센테이지를 차지한대요. 어디 사이에서? 모든 이유 사이에서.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콤마 pp 우리가 알고 있는 분사구문이네. 그 뒤에 따라와지면서 뭐가? 환경이 따라오고요. 그 다음 건강이 따라오고요. 그 다음에 맛 같은 게 따라오고 있네. 오케이? 뒤따라와 진다니까 누가 1등이야? 얘가 1등이야 지금. 그쵸? 규빈 follows 유진. 그쵸? 유진 is followed by 규빈. 누가 앞이야 지금 그러면은? 누가 앞에 있어? 똑같은 거 아니야 지금 이거 지금? 누가 앞에 있어? 유진이가 앞에 있어. 규빈이가 따라가는 개념이니까. 오케이? 뒤에 있는 거죠? 뒤에 있는 거죠? 됐죠? 어. 그래서 고기 안 먹는 사람들 동물 복지가 가장 크고 그 다음 뭐였어? 환경, 건강, 맛. 그쵸? 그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The largest percentage point, 가장 큰 퍼센테이지, 뭐? 아, 퍼센트 차이. 가장 큰 퍼센트 차이 between A and B. 아니네. two group이네 그냥. 오케이? 고기 안 먹는 사람, 덜 먹는 사람 그룹들. 이 사이에 가장 큰 차이는 바로 뭐였어? 동물 복지에 있었어. 반면에 가장 적은 차이는 어디에 있었어? 환경에 있었답니다. 가장 큰 거 동물복지. 가장 큰 거 동물복지. 가장 적은 거 환경. 그러네. 오케이? 얘가 제일 차이가 크고 얘가 제일 차이가 적어요. 됐죠? 자, 그 다음에 5번. 퍼센테이지 뭐 고기를 안 먹는 사람들의 퍼센테이지. 오케이? 뭐 하는 사람들이야? Citing taste, cite입니다. Cite. 오케이? 자, 별거 아니지만은 cite가 있고 cite가 있죠? S cite는 장소입니다. 장소. C cite는 인용하다. 오케이? 언급하다. 여기 나온 대로. 여기서 C다. 맛을 언급하는 고기를 안 먹는 사람들의 포인트 퍼센테이지는요. 오케이? 3배 정도 높대요. 뭐보다? 그 사람들의 그것보다. 어떤 사람들? 고기를 덜 먹으려는 사람들. 오케이? 맛을 인용하는 사람들. 맛을 언급하는 사람들. 됐죠? 여기서 이게 뭘까요? 여기에 대시 뭘까요? 윤채원 씨 뭐겠어요? 네? 사람들의 그것인데요? 사람들의 그것인데요? 그것 지시어인데 가리키는 거. 아니, 가리키는 거 저기서 지금. <laughs> 요원아 뭔데요? 퍼센테이지입니다. 좋습니다.
제가 자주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영어는 똑같은 것들끼리 비교를 해야 되거든요. 나의 차가 너보다 좋아가 아니라 영어에서는 나의 차가 너의 그것보다 좋아 이거예요. 오케이? 여기서 그것은 차가 되겠죠. 그쵸? 그래서 이 사람의 비율은 이 사람들의 비율보다 3배 더 크다 정도의 개념이 될 거니까 가리키는 게 지금 이게 되어야 됩니다. 어법 나올 때 항상 이런 거 가지고 뭐네? 여기 이 자리에 those네요. 하지만 가리키는 게 단수이기 때문에 복수로 쓰면 안 된다라는 거. 오케이? 됐죠? 그래서 맛을 언급해. 3배 딱딱딱 맞네. 그쵸? 10, 30이니까. 되셨죠? 그러면은? 그 다음에 웨이트 매니지먼트, 체중 관리는요. 랭킹했다. 오케이? 어디에? 가장 낮은 곳에 위치했어. 어떤 사람들? 고기를 먹지 않는 사람들에게 있어가지고 가장 낮은 랭크래요. 오케이? 뭐 10%도 안 된대요. 오케이? 여기에 who는 뒤에 동사니까 주격이겠네? 가볍군. 오케이? 자, 고기 안 먹는 사람한테 체중 관리 때문에 10% 미만이래. 자, 맞네. 고기 안 먹는 사람 진한색 9%니까 10%도 안 되는군요. 끝났네. 와. 자, 일단 마무리 짓고요. 수요일에 26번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오케이. 주세요.